가락동 365 지난 한 주간 주요 농산물 거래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품목입니다. 가지 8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월 11일 14,000원대 최저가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주 중반 들어 가격 오릅니다. 10월 14일 24,000원대 최고가 기록을 하는데요. 이후에는 조금씩 가격 빠집니다. 10월 17일 21,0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로 보겠습니다. 10월 11일 21,000원대 최저가로 출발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주 중반인 10월 14일에 가격 솟으면서 27,000원대 최고가 기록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주 후반에 가격 떨어집니다. 10월 17일 23,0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송본 단감 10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월 13일 29,000원대 최저가 기록을 하고요. 이후에는 주 후반까지 계속해서 가격 오릅니다. 10월 17일 4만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최고가로 보겠습니다. 10월 13일 33,000원대 최저가 기록한 이후에 마찬가지로 가격 주 후반까지 오르는데요. 10월 16일 43,000원대 최고가 기록하고 10월 17일 같은 가격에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당근 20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월 11일 11,000원대 최저가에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10월 13일 가격이 치솟으면서 25,000원대 최고가 기록을 합니다. 이후에는 조금씩 가격 떨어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10월 17일 22,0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최고가로 보시겠습니다. 10월 11일 23,500원대 최저가로 출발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10월 13일에 가격 오르면서 28,000원대 최고가 기록하는데요. 주 후반 들어 가격 조금씩 내려가면서 10월 17일 24,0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수입 바나나 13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시죠. 10월 11일 28,000원대 최고가로 출발합니다. 비슷한 가격 흐름 보이는 듯하지만 조금씩 가격 내려가고 있는데요. 10월 16일 27,000원대 최저가 기록한 이후에 소폭 반등하면서 10월 17일 27,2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로 보겠습니다. 10월 11일 31,000원대 최고가로 출발합니다. 주 중반에 10월 14일 3만 원대 최저가 기록한 이후에 마지막 날 같은 가격 3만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신고배 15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10월 11일 6만 1,000원대 최고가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가격 하락 상승이 반복되면서 조금씩 떨어집니다. 10월 17일 42,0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로 보시죠. 10월 11일 76,000원대 최고가로 출발을 하게 되겠고요. 계속해서 가격 떨어집니다. 10월 15일 52,000원대 최저점 찍은 이후에 반등하게 되는데요. 10월 17일 55,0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배추 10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10월 11일 5,200원대 최저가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가격 상승 하락 이어지면서 올라갑니다. 10월 15일 8,100원대 최고가 기록한 이후에 빠지는데요. 10월 17일 6,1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로 보시죠. 10월 14일 주 중반에 10,800원대 최고가 기록하고요. 이후에 빠집니다. 10월 17일 7,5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빨강 파프리카 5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월 11일 32,000원대 최저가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조금씩 가격 오르는데요. 10월 15일 45,000원대 최고가 기록한 이후에 빠집니다. 10월 17일 32,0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로 보겠습니다. 10월 13일 38,000원대 최저가 기록한 이후에 오릅니다. 10월 15일 53,000원대 최고가 기록하고요. 이후엔 주 후반까지 빠지는데요. 10월 17일 38,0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홍로사과 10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10월 11일 79,000원대 최고가 기록하고요. 10월 12일 들어서 계속해서 가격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10월 16일 64,000원대 최저가 기록한 이후에 반등하면서 10월 17일 67,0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로 보겠습니다. 10월 11일 16만 3천 원대 최고가 기록하고요. 10월 10일 기점으로 가격 크게 떨어집니다. 2배 가까이 떨어졌는데요. 10월 16일 6만 8천 원대 최저가 기록한 이후에 소폭 오르면서 10월 17일 6만 9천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요 농산물 주간 시황 확인해 봤는데요. 매일 서울 가락시장에서 거래되는 농산물의 반입량, 품목별 낙찰 가격, 시세 추이 등은 매일 새벽 2시에 방송되는 낙찰 가락동 라이브 프로그램에서 보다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